구월 십일일 일요일. 자, 오전 아홉 시 오십 분. 우리 애기는 소고기, 찹쌀, 양배추 미음 먹을게요. 양배추 엄마가 직접 갈았어, 레오야. 양배추를. 이거는 가루 아니고 진짜 양배추다, 레오. 먹어보세요. 어? 안 먹을 거야? <laughs> 진짜 양배추야. 먹어봐. 아, 아, 아. 안 먹을 거야? 어떡해. 어제 봤지 또 안 먹는다. 아, 이거 진짜 양배추인데요? 아, 어, 옳지. 먹어보세요. 어때요?